책과 영화로 유명한 낮은 데로 임하소서의 주인공 안요한 목사님의 소설 같은 실화를 한번 들어보세요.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알게 되실 겁니다. 지능 야간 학교를 세워 구두닦이 넝마주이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을 때 워커힐 호텔에서 세계 장애인 대회가 열려 삼천여 명이 모였다. 나는 어떤 분들이 오나 궁금한 마음으로 참석했는데 거기서 아내를 만났다. 아내는 고려대학교에서 재활의학을 공부하고 유명한 정형외과에서 근무하고 있었다. 아내는 내가 의지할 수 있는 상담자이며 최고의 사모다. 이렇게 귀한 내조자를 만나 삼십 년을 한마음으로 동역할 수 있는 것은 모두 하나님의 은혜였다. 하루는 배우 고은아 권사님이 우리 교회에 오셔서 광고 출연료를 몽땅 헌금해 주셨다. 우리는 그 돈으로 예배실과 야간 학교로 쓸 수 있는 좀 더 넓은 공간을 마련하려고 중개소를 찾아갔다. 복덕방 영감님이 안내하는 곳으로 가보니 스님 한 분이 포교당을 지으려고 강남지구 불교 포교원이라는 간판까지 내걸었는데 무슨 사정이 생겨 흉가처럼 방치한 건물이 있었다. 우리가 원하던 공간 네 개가 꼭 맞게 있는 구조였다. 스님과 목사가 앉아 매매 계약서를 썼고 천구백팔십오 년 절간이 될 건물이 교회가 되었다. 이천일 년에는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사암리에 땅을 사서 시각장애인 양로원을 지으려 하니 주민들이 땅값이 떨어진다고 절대로 안 된다며 난리를 쳤다. 그런 와중에 착공 예배를 드리기로 마을에 통보하고 각오를 단단히 했는데 어찌된 일인지 아무 일 없이 무사히 예배를 마칠 수 있었다. 주민 한 분이 와서 말했다. 목사님, 착공 예배 시간이 다가오자 마을 주민 한 사람이 갑자기 세상을 떠났어요. 동네가 초상집이 되어 모두 그리로 갔답니다. 그 후 마을 주민들이 나를 무서워한다는 이야기를 들었다. 주민들은 저 안요한 목사의 비위를 건드리면 우리가 혼난다고 하면서 긴장했다고 한다. 사실 나는 눈에 뵈는 게 없는 사람이니 맞는 말이긴 하다. 역시 하나님의 방법이었다. 신학교 다닐 때 아는 누님이 말했다. 동두천에 있는 기도원에서 좋은 집회가 있다더라. 같이 가서 은혜 받자. 누나, 나는 일주일 후에 학기말 시험이 있어서 못 가. 누나 혼자 가. 얘야, 목사가 되겠다고 하니 먼저 은혜를 받자. 하나님께서 네 앞길을 열어주실 거야. 이 믿음 가지고 은혜 받으러 가자. 그 말에 기도원에 따라갔다. 오신 분들이 모두 안요한 형제의 눈을 뜨게 해달라고 열심히 기도해 주시는 분위기 속에서 집회 마지막 시간이 되었다. 원장 목사님이 안 선생 은혜 많이 받으셨지요? 잠깐 나와서 간증 좀 해주세요 부탁하셨다.
나는 생애 처음으로 간증을 하게 되었다. 목사의 아들로 태어났으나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세상의 출세길을 달려가다가 시력을 잃은 후 하나님을 만나고 지금 신학교에 재학 중인 것까지 살아온 모든 과정을 이야기했다. 그리고 이렇게 간증을 마무리했다. 여러분, 저를 위해 눈을 떠서 보게 해달라고 기도를 많이 해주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 감사합니다. 그러나 저는 시각장애인이 되어 하나님을 만나게 된 것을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육신의 눈이 뜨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 영혼의 눈이 더욱 밝아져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바라보고 전할 수 있는 종이 되게 해달라고 더욱 많이 기도해 주십시오. 그러자 거기 모인 많은 성도들이 전부 일어나 울면서 큰 박수로 격려해 주었다. 그날 이후 내 간증을 들으신 목사님, 장로님, 여선교회 회장님들이 자기 교회에도 와서 간증을 해달라고 전화가 걸려오기 시작했다. 그래서 나는 신학생 시절부터 간증 집회를 다니게 되었다. 믿음으로 찾아간 동두천 기도원은 내게 집회 사역의 계기를 마련해준 귀한 통로가 되었다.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목회하시던 어느 여자 목사님이 내 간증을 듣고 초청장을 보내주셔서 나는 처음으로 미국 땅을 밟게 되었다. 미국에 가려고 준비하던 중에 실명해서 가지 못하게 된 곳, 내가 꿈에도 그리던 그곳을 천구백팔십 년 이제 시각장애인 목사가 되어 복음을 들고 가게 된 것이다. 사박 오일 집회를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가려는데 목사님이 이런 제안을 하셨다. 캘리포니아에 많은 한국 교회들이 있는데 멀리서 왔으니 온 김에 몇 교회 부흥회를 더 인도하고 가는 게 어떻겠어요? 그래서 몇 달 머물며 여러 교회 집회를 인도한 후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려는데 시카고에서 엘에이에 오신 김에 시카고에도 오셔서 집회를 해주세요 하더니 뉴욕에서도 간증 요청이 이어져 미국 집회 일정이 일 년을 넘어섰다. 이젠 정말 귀국해야겠다고 짐을 정리하고 있는데 런던에서 대서양만 건너면 되니까 런던에도 오세요 하여 영국으로 다시 스웨덴으로 또 이탈리아까지 일 년 삼 개월 동안 세계를 돌며 말씀을 전하게 되었다. 성령님의 놀라운 인도하심이었다. 한 번은 아프리카 선교사님이 이 아프리카에도 오실 수 있겠습니까? 라고 연락을 주셨다. 가지요. 지구 안에 있다면 어디든 가고 말고요. 빚 갚으러 가야지요. 저는 주님께 큰 빚을 진 사람입니다. 그렇게 나는 지난 삼십 년간 세계 오십여 개 국가에서 팔천여 회의 집회를 인도할 수 있었다. 하나님은 지금도 막힌 길을 여시고 없는 길을 내셔서 복음 전할 기회를 만들어 주신다. 천구백팔십일 년에 작가 이청준 씨가 내 이야기를 토대로 쓴 장편소설 낮은 데로 임하소서가 홍성사에서 출간되었고 이천 년에 한국 기독교 출판사 최초로 백쇄를 출간하는 기록을 세웠다. 이 책을 토대로 이장호 감독이 만든 영화 낮은 데로 임하소서가 대종상을 수상한 후 문화관광부에서 영어 자막을 넣어 세계 각국의 한국 공관에 보냈다.
여러 회교권 나라의 전도 집회에서 이 영화를 상영하고 있다. 책과 영화로 내 이야기가 많이 알려지자 기업체와 사회단체 등에서 강연 요청을 자주 받게 되었으니 하나님은 나를 가장 낮은 곳에서 훈련시킨 후 내 힘으로 올라갈 수 없는 높은 곳으로 올려주셨고 무엇보다 복음을 전하는 자로 영광스럽게 사용해 주셨다. 주께서 말씀하셨다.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에게 전하기 위해 택한 나의 그릇이라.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 천구백오십일 년 아버지는 경남 함양의 함양교회를 담임하신 목사님이었다. 나는 한국외국어대학교 불어과에 입학해 아버지를 떠나 자유분방한 서울 생활을 즐겼다. 대학을 졸업하자 아버지가 내게 신학대학원에 가라고 하셨다. 핵폭탄 같은 말씀이었다. 아버지가 목회하시면서 우리 가정이 얼마나 가난에 시달리고 감당하기 어려운 모욕을 당하며 온갖 고생을 다했는데 나보고도 목사가 되라니. 저도 아버지처럼 가난하게 살면서 아내를 어머니처럼 고생시키라는 말씀입니까? 항변하는 내 말에 아버지는 눈물을 흘리셨다. 나는 그때 처음으로 아버지의 눈물을 보면서 두려움을 느껴 신학대학원에 진학했다. 그런데 하나님이 죽어도 안 믿어지는 것이다. 모세가 지팡이를 던지니 뱀이 되고 뱀을 잡으니 지팡이가 되었더라. 막대기로 바다를 치니 물이 갈라지고 반석을 치니 물이 솟았더라. 죽은 나사로에게 나오라 하시니 살아서 나왔더라. 이게 도대체 무슨 이야기인지 도저히 믿기지가 않았다. 내가 믿지 못하는 하나님을 어떻게 사람들에게 믿으라고 하는 목사가 될 수 있단 말인가. 나는 교수님께, 교수님 죄송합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하나님은 계시지 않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하고 신학대학원 문을 박차고 나와버렸다. 교문을 나오면서 느낀 그 해방감이 얼마나 자유롭고 좋았는지 모른다. 그러나 시편 이십삼 편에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보살피신다는 말씀이 있다. 하나님의 지팡이는 우리를 보호하는 데 쓰이고 막대기는 불순종하는 자녀들을 징계하는 데 쓰인다. 그래서 나는 가끔 신학교에서 설교할 때 신학교를 다니다가 힘들다고 때려치운다든지 목회를 하다가 그만두고 사업을 한다든지 하면 일이 제대로 되는 법이 없다고 한다. 나 역시 세상 열매를 먹으려고 빠져나와서 삼십칠 세가 될 때까지 세상 재미에 푹 파묻혀 살다가 하나님의 호된 매를 맞게 되었다. 내가 신학대학원에 다닐 때 같이 입학한 친구가 있었다. 명문대 출신인 그는 나와 같이 입학했을 뿐만 아니라 같이 떠나오기도 했다. 그런데 그 친구는 그 후 불행하게 살다가 세상을 떠났다. 같이 도망 나온 친구는 죽고 나는 시각장애인이 된 것이다. 신학대학원에서 빠져나온 후 나는 외국기관에서 근무했고 미국 정부기관의 초청을 받아 미국행을 준비했다. 하나님을 믿지 않아도 내가 열심히 노력하니 세상 일이 잘 풀리는군. 나는 깊은 교만에 빠졌다.
미국행을 며칠 앞둔 어느 날 아침에 눈을 뜨니 느닷없이 먹구름 같은 것이 눈앞을 가로막고 있었다. 아내와 두 딸의 모습도 제대로 보이지 않았다. 그때부터 내 인생에 하나님의 직접적인 개입이 시작된 것이다. 눈에 좋다는 약, 치료 등 인간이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시도해 보았으나 어떤 방법도 눈을 회복시키는데 아무 효과가 없었다. 절망에 빠져 치료약을 찾아 헤매는 내게 어머니는 얘야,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아라, 십자가를 바라보아라 하는 말만 되풀이하셨다. 하지만 나는 십자가를 바라보지 않았다. 믿음이 없었으니까. 요즘은 장애인에 대한 인식이 많이 좋아졌지만 천구백칠십 년대는 특히 시각장애인에 대한 냉소가 더욱 심했다. 앞을 못 보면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 네 인생은 끝났다. 맹인은 저주를 받아서 그렇게 된 사람들이다. 침 뱉고 소금을 뿌려라 욕을 하며 차에도 잘 태워주지 않았다. 그런 와중에 아내가 아이들을 데리고 나를 떠나버렸다. 나는 처음으로 죽음을 생각했다. 그러나 홀로 남겨진 내게는 죽음조차 쉽지 않았다. 계속된 자살 시도는 실패로 끝났다. 하나님의 계획이 따로 있었다. 학창시절에 나는 아버지가 목회하시던 교회 문에 하나님은 없다고 써서 붙이고 성경책을 태워버릴 만큼 완악했다. 내가 없다고 한 바로 그 하나님이 내게 말씀으로 찾아오셨다. 성령님은 내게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되어줄 것이니 마음을 강하고 담대히 하라고 분명히 말씀하셨다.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겠다고요? 하나님이 없다고 써붙인 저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겠다고요? 제 죄를 용서하시겠다고요? 죄인 중에 괴수 같은 저를 당장 죽이지 않으시고 왜 이 모양으로 만드시기까지 참아오셨습니까? 나는 나와 함께 하시겠다는 하나님을 믿고 노숙 생활을 시작했다. 광야의 길에 들어선 것이다. 가장 견딜 수 없는 고통은 배고픔이었다. 앞을 보는 거지들은 쓰레기통이라도 뒤져서 끼니를 해결할 수 있지만 나는 쓰레기통이 어디 있는지도 분별할 수 없었다. 쓰레기통을 뒤질 수 있는 눈뜬 거지가 마냥 부러웠다. 천지가 깜깜한 사람이 정처 없이 이곳저곳 돌아다니는데 하나님은 나를 어디론가 인도하셨다. 바로 서울역이었다. 집을 나와 떠돌다가 서울역에 이르기까지 짐작컨대 사, 오 개월이 걸렸다. 내가 살던 홍제동에서 서울역까지는 차로 칠, 팔 분밖에 걸리지 않는 거리다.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할 때 가나안까지 일주일이면 가는 거리였지만 사십 년을 광야에서 훈련시키셨듯이 하나님은 나도 그렇게 다루셨다. 서울역에 막 도착해 허우적거리고 있을 때 지나가는 한 소년이 물었다. 아저씨, 어디를 찾으세요? 응, 나는 앞을 볼 수가 없어. 의자가 있는 곳에 나를 앉혀줄래? 내가 같은 자리에 계속 앉아있으니 구두 닦는 아이들이 와서 도와주었다. 나 화장실에 가고 싶거든. 예, 제가 같이 갈게요. 그렇게 해서 그들과 인연을 맺게 되었다.
아이들은 내게 바구니를 선물로 주었다. 아저씨, 이 바구니 놓고 가만히 앉아있으면 사람들이 도와줄 거예요. 내게 구걸하는 맹인이라는 새로운 직업이 생겼다. 가만히 앉아있기만 하면 바구니에 동전이 쌓였다. 기근 중에 엘리야에게 하나님이 까마귀를 통해 떡과 물을 공급해 주셨듯이 서울역 아이들을 통해 나를 돕도록 인도해 가셨다. 실명하기 전까지 나는 오직 나 자신만을 위해 살았다. 이웃들을 전혀 생각하지 않았다. 그런데 이 아이들을 도울 수 있게 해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하게 되었다. 서울역 구두닦이 아이들은 배움에 대한 간절한 열망이 있었고 역 근처에 모여 살았다. 아저씨는 원래 맹인이 아니야. 맹인이 되기 전에는 여자 고등학교에서 프랑스 말을 가르쳤어. 내 인생은 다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께서 서울역으로 인도해 주셔서 너희를 만나게 된 거야. 그러자 아이들은 내게 확 달려들면서 목을 껴안았다. 아저씨가 선생님이었다고요? 저희들은 선생님이 필요해요. 저희의 선생님이 되어주세요. 그 순간 성령님께서 내게 속삭이셨다. 요한아, 너는 끝난 게 아니야. 다시 시작하는 거야. 내가 너를 도와주마. 지금까지는 내 계획과 방법으로 살았지만 이제는 온전히 하나님의 방법으로 낮은 사람들을 섬기며 살아가게 되었다. 나는 구두닦이 소년들과 함께 살면서 선교단체들에게 계속 편지를 보냈다. 내 처지와 결심을 적고 신학을 공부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는 내용이었다. 천구백칠십육 년 실명한 지 일 년 뒤인 삼십팔 세에 한신대 삼 학년에 편입하여 다시 새롭게 신학생이 되었고 칠십팔 년 졸업할 때는 이월 이십육일자 한국일보에 불구를 이긴 형설의 공이라는 제목으로 내 졸업에 관한 기사가 실렸다. 신학교를 졸업한 후 배움의 길을 놓친 많은 아이들을 위해 야간 학교를 만들었다. 아이들이 열심히 구두 닦고 넝마주이한 돈을 모아 오 평짜리 공간을 얻고 진흥야간 중학교라는 간판을 써붙였다. 아이들은 낮엔 열심히 일하고 밤엔 피곤한 몸을 이끌고 행복하게 공부했다. 아이들 손에 중학교 교과서가 쥐어지는 순간 모두 감격하여 눈물을 흘렸다. 대학생들이 자원봉사로 한 과목씩 맡아주었고 한 여성단체가 사십 평 가까운 넓은 장소를 마련해 주었고 교육청도 감동을 받아 교과서를 공급해 주었다. 그러자 천구백칠십팔 년 오월 이십삼일자 조선일보가 맹인도 사회에 이바지할 수 있다는 제목으로 기사를 실어주었다. 매년 백여 명의 학생들이 검정고시에 응시했고 우리 학교의 검정고시 합격률은 전국 최고 수준이었다. 나는 아이들에게 복음을 심어주려고 성경과 찬송을 가르쳤다. 하나님 말씀을 들려주고 찬송을 많이 불렀더니 시간이 흐르면서 차츰 아이들 입에 붙어있던 욕이 사라졌다. 나는 목사 안수를 받은 뒤 새빛 맹인교회를 설립했고 학생들은 예배에 참석했다.
이들 중 목사님도 나오고 장로님, 집사님이 되었고 한 번은 내가 뉴욕 집회에 갔을 때 큰 레스토랑 주방장이 된 졸업생도 만났다. 언젠가 한 젊은 남자가 나를 찾아왔다. 대학 교수이자 서울에서 학원을 운영했는데 교통사고로 척추를 크게 다쳐 오랜 기간 병원 생활을 했단다. 그러자 아내가 젊은 남자와 바람이 나서 학원을 정리하고 가출해버렸고 죽으려고 수면제를 사모아 신문지에 싸서 집으로 돌아와서 이제 먹고 죽으려고 약이 든 신문지를 풀었는데 그 신문지 조각에 내 기사가 보였다고 한다. 아, 이분의 사정도 나와 똑같구나. 하나님을 만나면 이렇게 변화되는구나 하고 이튿날 새벽 나를 찾아온 것이다. 어느 날 이런 일도 있었다. 남대문 부근의 세로나 백화점 앞에 육교위를 내 안내자와 함께 걸어가고 있는데 시각장애인 한 분이 바구니를 앞에 놓고 동정을 구하고 있었다. 그에게 다가가 말을 건넸다. 형제님, 저도 맹인인데 예수를 믿고 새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 예수 믿으세요. 나는 그런 거 몰라. 영업 방해되니까 빨리 옆으로 꺼져. 나는 이 형제를 구원해야겠다는 의욕이 솟구쳐 그의 뒤를 몰래 따라가 보았다. 여러 시각장애인 세대가 모여 함께 살고 있었다. 내게는 이곳이 하나님이 알려주신 전도의 황금어장이었다. 아침, 점심, 저녁으로 하루 세 번씩 두 달 넘게 찾아가니 어느 날 한 분이 문을 확 열어젖히며 말했다. 도대체 당신은 지치지도 않아? 뭐하러 자꾸 이렇게 귀찮게 구는지 어디 한번 들어와서 얘기해봐. 나는 들어가 앉아 내 간증과 함께 예수님의 말씀을 들려주었다. 주일이 되니 그분들이 교회에 나오기 시작했다. 새빛 맹인교회의 표어는 요한복음 구 장 삼 절 말씀에 따라 우리가 실명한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려 함이라로 정했다. 부유하다고 유명하다고 볼 수 있다고 행복한 것은 아니다. 우리 마음 중심에 예수님이 계셔야만 행복해지는 것이다. 우리 교회 성도들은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다고 고백한다.